자, 경영정보 시스템은요, 이렇게 엠아이에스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경영, 저, 여기서 경영, 어, 밑에 나와 있죠? 경영정보 시스템, 이렇게. 자, 시스템은 상호작용한 여러 가지들이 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뒤에 에스를 붙여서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누어서 뜻을 한번 살펴보고 전체적인 정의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영이라는 것은 의미 있는 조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가능한 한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조직의 일을 계획하고 조직화하고 충원하고 지휘하고 통제하는 활동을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보면요. 여기 보면 계획하고 이렇게 있죠. 이 과정을 전부 다 경영활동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두 번째 정보입니다. 정보는 사람들에게 의미 있고 유용한 형태로 구성되고 가공된 데이터. 여러분 그거 기억나시나요? 데이터랑 정보를 구분한 거. 그래서 어, 데이터는 가공되지 않은 것, 정보는 가공된 것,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자, 다음에 시스템입니다. 자, 시스템이라는 것은요, 공통의 하나의 여러 가지 구성 요소들이 하나의 공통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상호작용하는 구성 요소들의 유기적인 집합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개념을 염두에 주시고요.